자, 에이비하고 요 비씨가 이런 관계가 성립하고 각각의 중점을 엠엔. 그러면 얘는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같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같고 그 다음에 어, 요거를 A라고 한다. 이만큼을 A라고 한다. 이만큼을 어, 이렇게 얘기했네요. 이만큼이 A다. 자, 그런데 우리가 요것을 B라고 놓자. 이만큼 비씨를 뭐라고 놓자? B라고 놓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 요게 B니까 삼 비가 돼야 됩니다. 여기는 삼 비가 되더라. 그리고 나서 얘가 지금 중점입니다. 중점. 요 삼 비의 중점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아, 이분의 삼 비가 돼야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이분의 삼 비가 돼야 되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이분의 B가 돼야 되는 거고 여기도 이분의 B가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것의 값이 A는, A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이분의 삼 비 더하기 이분의 B죠. 그쵸? 이분의 사 비가 됩니다. 그러면 이 비가 됩니다. 아, A는 이 비라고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그쵸? 아, A는 이 비라고 나타냈는데 지금 뭐예요? 에이비의 길이, 에이비의 길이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에이비의 길이는 삼 비죠. 그쵸? 아, 그러면 삼 비는, 그래서 B는 뭐라고 쓸 수 있니? 여기서 B라는 값은, B라는 값은 이분의 A라고 쓸 수 있어요. 여기서 양변 이를 나눠서 어, B가 이분의 A야. 그치? 그러면 내가 찾고자 하는 에이비의 길이라는 것은, 에이비라는 것은 삼 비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B를 여기다 집어넣자 이거야. 맞아? 어, 그러면 삼 곱하기 이분의 B가 되니까 이분의 삼 비가 에이비가 나타나는 거야. 아, 삼 에이, 삼 에이. 그쵸? 여기가 A. 자, 그래서 이게 답이겠네요.